오늘 새벽 만취 상태로 운전대를 잡은 20대 남성이 상가 건물로 돌진하는 사고를 냈습니다. 다행히 새벽 시간이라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이 위험천만한 모습이 CCTV에 그대로 찍혔습니다. 이초원 기자입니다.
깊은 새벽, 승용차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도로 위를 질주합니다. 속도를 주체하지 못한 차량은 그대로 상가로 돌진하고 유리로 된 대형 출입문을 산산조각 내고야 맙니다. 매장 안쪽은 순식간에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 사고 차량은 1,300세대가 넘는 아파트 앞 사거리에서 그대로 인도로 돌진해 상가 두 개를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. 다행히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이라 큰 인명피해는 피했습니다. 사고를 낸 20대 남성 운전자는 면허 취소 수치가 넘는 만취 상태였습니다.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운전자는 소주 6병 정도를 마신 뒤 1km가량 운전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차량이 돌진한 문구점은 날벼락을 맞았습니다. 가정의 달 대목을 앞두고 물건을 채워놓았는데 대부분 못 쓰게 됐습니다.
5월 달이 문구점 쪽에서는 대목이거든요. 지금 이런 사건이 <laughs> 발생함으로써 지금 피해가 좀 많을 것 같아요.
개점한 지 1년밖에 안 된 안경점 주인도 한숨만 내쉽니다. 사고 충격으로 고가의 기계가 망가져 당장 주문받은 건도 모두 취소할 판인데 사고 차량이 렌터카다 보니 보상 절차는 더 복잡하기 때문입니다.
꿈인 줄 알았어요. 네, 저희가 이제 되게 열심히 돈을 모아서 차린 가게고 최대한 빨리 영업을 할 수 있게끔 처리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.
경찰은 운전자를 음주운전 등의 혐의로 형사 입건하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초원입니다.